여러분들이 이제 자, 지금 출력에 대해서 배웠습니다. 그쵸? 자, 이거는 사실 어, 좀 뒤에 하고, 그러니까 출력에 대해서 이렇게 배웠어요. 출력이 뭔지 알았어요. 그죠? 자, 우리가 컨트롤 엔터를 하면은 어, 이 쌍따옴표 안에 있는 안녕하세요가 출력이 된다. 직접 눈으로 확인했어요. 그럼 얘네들이 이제 정리를 해놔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럼 아까 전에 자, 벨로그라고 하는 곳이 있어요. 여기에다가 자, 이건 앞, 앞에 화면 보고 일단 보세요. 영상으로 다 남겨드릴 거예요. 그래서 새글 작성이라고 있어요. 자, 얘를 클릭을 하시고요. 대충 여기다가 뭐 파이썬 프린트라고 대충 적어주시고, 요거는 사실 제목은 여러분들이 그냥 뭐 보기 편한 걸로 하셔도 돼요. 예를 들어드리는 거예요. 제목 적고 여기 태그는 뭐 인스타그램 태그랑 똑같은 거예요. 어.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제 뭐 검색을 할 때 나오는 내용들이 아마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걸 거예요. 관련 연관 검색어 같은 걸로. 여기서 이제 어, 나머지는 여기다가 얘기 적는 거는, 글 적는 건 여러분들 맘대로 쓰시고요. 자, 이걸 그대로 복사해 볼게요. 그냥 넣으면은 이렇게 나와요. 뭐 보는 건 나쁘지 않아요. 그렇죠? 근데 이 코드가 길어진다면 불편해요. 가독성이 별로 안 좋다는 거예요. 그때는 자, 여기다가 자, 자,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이렇게. 이건 뭐냐면은 backtick입니다. Backtick이라고 하는 거는 학원 키보드의 이에스씨 아래에 있는 거예요. 이거 세 개를 해주시고요. 파이썬이라고 하시면 돼요. 그러면은 오른쪽이 어때? 좀 가독성이 있죠? 보기 편하죠 좀? 음. 이런 식으로 변합니다. 그래서 정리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. 음. 그래서 여기다 그러니까 코드를 내가 넣어야 될 때, 그날 정리하는데 코드를 넣어야 돼? 그럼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그래서 뭐 근데 그런 거 있어요. 한번 정리는 이렇게 하시면 되고 영상 여기서 끊을게요.